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컨디션이 어떠신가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진짜 날씨 너무 화창해요.
잘 나온다.
네.
너무 좋아요. 왜냐면 이게 금사빠라는 게 <laughs> 내가 오이를 사는 거잖아.
어쩌지? 내가 주말에 약속이 있어서.
아, 남자친구랑 데이트 하시는구나.
아니, 남자친구 없거든?
진짜요? 아, 전 누나 예쁘셔가지고 당연히 남자친구 있는 줄 알았죠.
순조로운 것 같나요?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알바생이 된 소감 한마디.
두 분이서
과거에 많이 해봤기 때문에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경력자시구나.
카페 알바는 처음이라 기대가 됩니다.
그 정도면 괜찮아?
아! 이렇게 내 마음에 갑자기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밖으로 나가서 여기서?
소감 한마디.
여기? 네, 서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평소대로 자바칩 프라푸치노에 헤이즐넛 시럽 3펌프 넣고 모카 시럽 5펌프, 프라푸치노 로스트 4번에 자바칩 반은 갈고 반은 통으로, 마지막에 휘핑크림 살짝. 맞으시죠?
네. 오늘도 괜찮아요.
네?
아이씨.
손님 잔이요! 야!
네.
저는 현타가 너무 많이 와서 얼른 집 가고 싶어요.
여기에 먼저 촬영하겠습니다.
잘
잠시만 기다려주시면은
이따 봐요. 안녕.
저 테이블 먼저.
안녕.
오늘 연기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핵심은 다정함입니다. 그 타이틀 주실 건가요?
역시 세상은 날 가만두지 않는다니까.
자기야, 고마워. 오늘도 날 위해서 이렇게 자리 세팅해준 거야?
응.
고생했어.
고생은 무슨. 우리 자기가 공부해야 되는데 맨날 같은 자리에 앉으면 집중 못하잖아. 우리 이번에도 열공해서 같이 A플 받자. 파이팅! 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대겸 대승커플입니다.
조승희 대승커플입니다.
마지막까지 되게 힘내서 즐겁게 잘 마무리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 나노미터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대승커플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나노미터 팀도 너무나도 잘 호흡 맞췄고 저희 대승커플도 <laughs> 호흡 잘 맞췄으니까 이쁘게 봐주시고 남은 팀들도 화이팅! <laughs>
화이팅!